네, 오늘 주식회사 엘림 대표님 만나뵀는데요. 안녕하세요. 엘림은 혹시 어떤 회사인가요?
네, 안녕하세요. 엘림은 이 저희가 충북 옥천에 소재하고 있고요. 어, 옥천에서 사업을 한 지가 이천십 년도부터 와가지고 공장을 짓고 지금 이런 건자재를 주력으로 생산하고 있는 업체입니다.
혹시 엘림의 주요 제품에 대해서 좀 소개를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?
예, 제가 만드는 제품 중에는 주로 이제 그 체육관 마루틀이 만, 만들고 있고, 또 거기에 들어가는 이제 단풍나무, 체육관 단풍나무, 교실용 마루, 또 뭐 학교에 쓰는 이제 이런 바닥재 시트, 천연 시트도 만들고 있고, 어, 또 이제 요즘에는 조금 더 추가해가지고 벽체도 만들고 있습니다. 저 흡음 벽체하고 흡음용 자, 바닥 장식재 이런 것들을 좀 주력으로 만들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제가 빼먹은 게 있는데 그 액세스 플로어라고 주로 이제 컴퓨터실에 들어가는 바닥재인데 그것도 충북에서 유일하게 저희가 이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.
혹시 이번 박람회를 통해서 좀 참여하는 각오 같은 한마디 해주실 수 있을까요?
예, 저희가 이제 충북 옥천에 조금 아래쪽에 있다 보니까 충북에서 잘 모르는 기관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 갖고, 아, 뭐 전년도에도 나왔지만 올해 좀 더 확실하게 저희가 이제 엘림이라는 회사를 이쪽 기관에 잘 알릴 수 있는 그런 이번에 기회의 장이 될 수 있도록, 어, 최선을 다할 생각입니다.
네, 감사드립니다.
예, 감사합니다.